안녕하세요. 풍란과동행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명품들 몇 가지만 가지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그러니 여러분들 찬찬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진에 보여주는 거 아마미호. 아마미호, 상당히 여러 촉이죠. 좋습니다. 아마미호. 멋있지요. 네. 자, 좌측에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자, 좀 멋있죠? 아마미호. 자, 이거, 아마미호 이거 25만원 드릴게요. 25만원. 마음에 있으시면 잘 살펴보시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매일 보여드리는 대장금이지요. 네, 대장금. 뿌리 참 아름답네요. 네, 그렇죠. 뿌리가 아래 위 색깔이 다 틀려요. <laughs> 자, 변화무쌍합니다. 대장금, 두 촉이에요. 두 촉. 두 촉 좋습니다. 건강하고, 자, 건강하죠? 대장금 두 촉이에요. 자, 이거 대장금 두 촉. 자, 20만 드릴게요. 오늘 특별히 20만원 드립니다. 20만원. 예. 이뻐요. 예. 20만원 드립니다. 이거는 성문지광이에요. 성문지광. 뿌리가 루비로 나오는 거, 이제 조금 있으면 루비근이 또 보이기 시작하겠죠. 예, 봄, 가을로 한 번씩, 그렇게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루비근을 자랑하는 성문지광입니다. 그리고 꽃도 상당히 예쁘고 향기도 좋습니다. 성문지광, 귀한 아이죠. 자, 성문지광. 예, 여러분 이렇게 완제품 다 심어 놨습니다. 자, 5만원 드릴게요. 성문지광 5만원 한 다발이에요. 하나로. 자, 성문지광, 자, 5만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10월호입니다. 10월호 군생. 야, 자촉하고 엄청납니다. 예, 그렇죠. 10월호 1세대입니다. 1세대. 요즘 나오는 10월호 아니고 1세대, 초창기 1세대. 예, 그겁니다. 예, 여러분 보시고, 야, 상당히 귀한 아이죠. 얘는. 요즘 나오는 10월호보다는 상당히 귀한 아이랍니다. 예.
자, 여기 보면, 여기 또 자촉이 또 하나 나오나요? 자, 치오로 군생. 얼굴이 3개, 3개, 4개인가요? 좌측 애가까지, 애가 아니라 지금 잎 튀는 것까지 생각하면, 4개인가 봐요. 4개. 자, 요거 보시면 여기 또 하나 지금 올라오고 있죠. 네. 자, 치오로. 이거 가격 보실까요? 자, 가격, 치오로 가격, 야, 120만 원입니다. 비싸죠? 근데 이런 물건도 없어요. 사실은 돌아다니 보면 없어요, 물건. 네. 치오로 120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건국이지요. 건국. 자, 보세요. 건국 상당히 좋습니다. 자, 건국 두 촉짜리입니다. 자, 좌촉도 있고, 자, 건국. 자, 좋습니다. 건강하고 상당히 좋아요. 네, 건국. 자, 보세요. 이렇게. 잘 보시면, 예, 호가 들어가 있죠. 좌측에. 자, 자세히 보세요. 야, 이렇게 보시면 약간 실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보여요. 지금 보이기를. 자, 가격, 12만 드립니다. 12만. 자, 12만 드려요, 건국. 자, 이번에는 너무 엄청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사국달마입니다. 사국달마. 아, 멋있죠? 네, 이렇게. 아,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네. 사국달마. 야, 잘생겼죠? 사국달마. 자, 사국달마. 자, 가격 45만원 드립니다. 45만원. 여러분, 이런 거 흔하지 않은 거니까 꼭 업어가시기 바랍니다. 사국달마 45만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산전건국. 자, 산전건국 보여드릴게요. 자, 야마다 건국이라고 그러죠. 야마다 산전, 야마다. 일본 말로는 산전, 야마다 건국. 자, 80만원 드릴게요. 야, 엄청나죠? 예. 자, 묵으로 호가 싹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이거 상처가 아니에요. 묵의 호입니다. 자, 옆에 보시고 자세히 보세요. 야마다 건국. 야마다 건국. 뿌리도 건강하고요. 자세히 보시고 알아보시라고요. 이렇게 야마다 건국. 자, 가격은 자, 80만 원입니다. 80만. 자, 야마다 건국 80만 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건국 복륜을 보여드립니다. 건국 복륜. 아, 복륜 참 대단하죠? 예. 엄청나죠? 예, 완전히 명품 중에 명품. 자, 누구나 다 하나씩 품고 싶어하는 꿈에 그리던 명품 건국 복륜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정말로 꿈에나 볼 수 있는 거고요. 어디 가야 참 보기 힘든 그런 아이입니다. 건국 복륜. 보시죠. 건국 복륜. 자, 가격 한번 보여드릴까요? 건국 복륜. 자, 150만원 드릴게요. 150만원. 건국 복륜. 자, 150만원. 자, 자잘한 거 뭐 10개 사는 거보다 이런 거 하나 하는 것이 훨씬 좋죠. 자, 건국 복륜 150만원 드립니다. 자, 완전 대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중투죠. 완전 중투. 이렇게 완전 대물입니다.
아, 이런 거 보기 힘들지요. 예, 보세요. 품종 참 좋습니다. 네. 전화기가 깜빡깜빡깜빡해서 카메라가. 아, 좋다. 참 정말 좋죠. 네. 이렇게 좋습니다. 아, 이렇게 좋아요. 아, 자세히 보시고. 자, 중투에 중투. 아, 이렇게 중투. 빛이 이렇게 좋습니다. 중투. 그렇죠? 자, 아마미에서 나온 이런 중투입니다. 아마미에서 나온 거예요. 아, 보시죠. 아, 너무 좋아요. 네. 아마미 중투. 이거 20만원 드릴게요. 20만원. 아, 이건 정말 너무 싼가요? 그렇죠? 아, 참 좋네요. 네, 20만원. 빨리 얼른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완전히 아주 대박입니다. 정말로 대박이에요. 대물이고요. 자, 오늘 이거 마지막 겁니다. 자, 멋있죠? 예, 운령입니다. 운령. 구름 운자, 고개령자, 아, 운령. 야, 운령. 야, 멋있다. 운령 후에요. 후, 아, 멋있어요. 정말. 아, 저는 이거 해오던 날, 저녁에 이것이 눈에서 아름아름해요. <laughs> 눈에서 잠들기 전에 눈 속에서 아름아름해요. 그렇게, 와, 이 자촉이 조금만 좀 컸으면 제가 한 촉 떼어놓고 싶었는데 <laughs> 아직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붙여놨습니다. 아, 호에 중투에 뭐 아주 골고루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운령. 아, 이런 아이, 아우, 정말로, 예, 한번 그냥 보여만 드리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거, 아, 좋지요? 네, 운령. 자, 운령 후에요. 가격 220만 원입니다. 220만 원. 아, 너무 좋아요. 야, 이렇게 놓고 보셔도 그냥 보기만 해도 좋죠. 정말 좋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기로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풍란과 동행이었습니다. 식사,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또 내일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